이천이십 년 칠월 십사일 열 시 삼십이 분입니다. 아, 어제 일찍 사고 기분 좋게 잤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이게 무슨 일인지 난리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었네요. 진짜 속았습니다. 트럼프한테 속은 건지 아니면 진단업체한테 속은 건지. 오늘 그래서 오늘 일찍 그냥 한국 주식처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오늘은 뭐 배당이고 뭐고 일단은 필요 없고, 일단은 빅스하고 어, 종목을 한 생각해가지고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근데 그 전에 지금 뉴스들이, 뉴스들이 보면은 영국이 그 자국 업체에 화웨이 제품 구매를 중단하라고 촉구했고, 영국이 어, 파이브지 차단을 화웨이 그 제품을 어, 안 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이피모건에서 실적이 좋게 나왔고, 웰스파고는 조금 안 좋게 나왔고, 지금 보면은 제가 썸네일에도 썼는데 이게 코로나냐 백신이냐 트럼프냐 시진핑이냐 락다운이냐 락다운 및 경제 후퇴냐 아니면 어, 파월이냐, 이게 너무 지금 복잡한 것 같아요. 그게 저는 너무 머리가 아프고, 옛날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 자고로 제가 살다 보니 느낀 건데, 이게 싸움할 때 한쪽 편 드는 것보다 구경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구경하는 게. 이게 괜히 어제 같은 상황도 나올 것 같고, 지금 어제 같은 상황이 또 나올 것 같은 게 뭐냐면, 거기 미국에 그 업체가 있는데 진단업체인데 캐스, 이름이 캐스트 다이어그노스틱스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그 이 회사가 어, 검사 결과를 하루에 십이만 오천 명을 할 수가 있는데 이달 말까지 십오만 명까지 늘릴 거래요. 이게 아까 나온 머니투데이 기사고, 그 다음에 이게 기간이 확진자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검사 결과만 기다리는데 한 일주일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지금 확진자가 이게 더 아닐 수가 있다고 생각이 또 들, 들기도 하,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유의 그 부양책 협상이 좀 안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또 한번, 음, 협상이 깨지면은 한번 또 유럽 쪽이 주가가 또 많이 떨어질 것 같고, 또 지금 중국하고 미국하고 지금 사이가 또 말폭탄을 서로 이렇게 던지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타이완이 미국제 미사일 부품을 구매를 했는데, 그래서 중국이 그 록히드 마틴 제재를 한다고 하는데 아직 뭐 어떻게 제재할지는 모르고, 그리고 그 미국 상원 중에 두 명인데 공화당, 지금 현직 공화당 의원인데 그 중국 제재법을 발의했나 봐요. 근데 이제 그 의원 두 명한테도 제재를 하겠다 했는데 어떤, 어떤 제재를 할지는 뭐 구체적으로 나온 건 없어요, 아직은. 그리고 아마존이 그 무, 무인 편의점을 이어가지고 계산이 필요 없는 스마트 쇼핑카트를 그 이제 출시를 한다고 하는데, 물건을 카트에 담으면 천장에서, 어, 카메라로 그 물건을 자동 계산하게 해준다고 하네요. 아마존 일단 기다려. 어, 나중에 살 테니. 근데 지금은 아, 아닌 것 같고, 지금 코로나냐 백신이냐 진짜 락다운이냐 아니면은 그 파월의 힘이냐 트럼프냐 시진핑이냐 이제 진짜 그런 형태 같아요. 보면은 지금 제 포트폴리오 보면은 총 삼천칠백십삼 불을 샀고, 어, 배당 수익률은 일 점 육일이고, 그 다음에 연간 배당은 육십 불이고, 총 열일곱 개 종목 샀고, 근데 총 어제가 이 수익률이 사 퍼센트였는데 자고 나니까 이 퍼센트로 돼 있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애플이나 뭐 넷플릭스, 그다음에 뭐 룰루레몬, 뭐 아마존, 뭐 테슬라 그런 거를 살 수가 없으니까 이백 불씩만 사야 되니까, 만약 그런 거 살려 그러면은 이제 뭐 스파이 같은 거를 사면 되는데 살 수가 없으니까는 오히려 좀 손해 난 게 좀 덜한 것 같아요. 덜한, 덜 해가지고 뭐 기분은 안 나쁘지만, 하지만 어저께 그 신한 플랜에스 우리 애들 이름으로 샀던 종목들이 시초가에 샀거든요. 그게 시초가에 들어가면은 그 샀던 종목들이 <laughs> 애플, 룰루레몬, 로크, 아마존, 테슬라 다 이게 쪼개씩 샀는데 그게 다 이제 다 떨어진 거죠. 어, 아, 진짜 아침에 일어났는데 이게 무슨 난리 난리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 안 속으려고요. 지금 이거 테슬라 오르는 것도 안 속고 지금 이거 확진자가 지금 기, 결과 기다리는 데만 지금 일주일 걸린다고 하니까 뭐 업체가 좀 더 좀 더 검사를 해야 된다고 하니까, 그리고 미국의 연방세금을 납부 기간이 이제 십오일까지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아무래도 주식이 좀 많이 올랐고 세금도 내야 되고 하니까 아마 좀 주식을 또 매도하지 않을까, 사람들이 이익 실현, 이익 실현 좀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지금 안 속을 거야. 속지 않을 거야. 속지 않을 거야 절대. 그러면 참 고민입니다 진짜. 오늘 중국 증시도 조금 많이 떨어졌는데 그 이제 남중국 문제하고 미국의 확진자하고 그런 것 때문에 좀 그 외국인이 중국 증시에서 외국인이 많이 매도를, 매도를 했다 그러더라고요. 매도를 해, 했고, 근데 이제 중국 이제 개인들이 많이 또 샀고, 중국은 지금 천조가 풀렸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중, 근데 오늘 중국이 좀 많이 이렇게 좀 떨어졌고, 어, 제가 시작 전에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 종목이 뭐냐면은 그 원격 질, 아, 원격 수업 우리나라 지금 이제 하고 있는 것처럼 그런 관련주인데, 지금 트럼프는 학교를 열지 않으면은 예, 뭐 예산을 중단하겠다, 예산을 안 주겠다고 했고, 근데 그 질병본부에서는 질병본부는 안 된다 그러고 있고, 트럼프는 뭐 질병본부 정책에 동의를 할 수 없다고 하고 있고, 근데 기사를 좀 이렇게 찾아보니까 칠월 팔일 날 워싱턴에서 올 연말, 연말까지 학교를 폐쇄한다고 했더라고요. 원격 수업을 하, 계속 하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게 이렇게, 음, 어, 이렇게 계속 지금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만약에 지금 확진자가 계속 지금 칠만 명 이상 나오고 팔만 명 나오고 하면은 원격 수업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원격 수업을. 그래서 요거를 빨리 매수를 하려고요.
그러면은 이게 그리고 어제 제가 중국으로 삼십 퍼센트 먹어가지고 좀 여유분이 있었는데 어제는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안 샀는데 그래서 좀 떨어지면 살려고 했는데 그래서 요거를
매수 주문입니다.
하고 아직 미체결이 됐고 그 다음에 안 속을 겁니다. 확진자 더 나올 것 같아요. 근데 빅스는 또 떨어지네요. 아, 고민되네. 또 갑자기 또 오르네. 이게 또 흔들리게 되네. 어제랑 비슷한데요. 장 시작 전에는 이렇게 막 되다가 곱니다. 고.
매수 주문입니다.
안 속을 거다. 다섯 주, 여섯 주. 오늘은 좀 어제 못한 저기 뭐 보복 소비라고 해야 되나? 지금 이렇게 열, 아침에 일어나서 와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요걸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계속 올라.
매수 주문입니다.
잠깐만. 빅스는 사줬고 원격 수업은 뭐? 어, 사셨다. 과연 이 싸움을 저는 그냥 한 구경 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배당주를 하나씩 하나씩 준비해 가지고 이제 배당주 쪽으로 가려고 이제 다시 계획을 잡았고, 그 다음에 바이든 종목도 계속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썬런 아시죠? 태양광 업체 지붕에다가 태양광 깔고 하는 거, 요것도 지금 계속 보고는 있는데 지금 어제 만약에 저 어제 이거 살려고 그랬는데 샀으면 그냥 난리 날 뻔했습니다, 진짜. 그래서 원격 수업을 계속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 코로나는 미국에서 트럼프가 저렇게 대응을 하면은 절대 이거 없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진짜. 아무리 어, 어떠한 돈을 뿌린다고 해도 이건 정말 치료제나 백신이 내 나오지 않는 이상은 정말 힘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좋은 밤, 이렇게 좋은 꿈 꾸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두두두두. 안 속을 거야.